자, 다음 한자는 모양양입니다. 그래, 이 강의를 들어보니까 요 뒤에 있는 것은 이제 길게 흐르는 강이라고 해서 이제 긴 강양이라고 한답니다. 그래, 긴 강양. 그 다음에 앞에 나무 목이 있으니까 이제 아하, 그래, 나무는 나무인데, 그래, 아, 아주 옛날에 이것은 이제 상수리 나무를 뜻했다 합니다. 그래, 상수리 나무. 그런데 이것이 이제 어, 세월이 흐르면서 요게 이제 모양상이라는 그래 한자가 있는데, 그래 요거하고 이제 발음이 거의 비슷해서 이제 요것이 모양양으로 이제 빌려 쓰이게 됐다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모양양이 이제 그래 대표 훈음으로 사용됐다 합니다. 자, 모양양 들어가는 말 뭘까요? 그래, 그대로 모양 하면 되겠습니다. 모양. 예전에 이 모양이 우리말인 줄 알 때 그래 한자어였군요. 그래, 모양. 그래, 모양 뭐, 뭐 그래 모양 뭐 해가지고 어, 모양 모, 모양 양 해서 모양. 물론 이제 요 모양도 많이, 요 모양을 많이 쓰겠습니다. 모양, 그래, 본뜰모 해가지고, 그래, 모양, 그래, 본뜰모. 자, 또 들어가는 말이 뭘까요? 어, 그래, 양상, 그래, 이런 양상이다. 뭐, 할 때, 서로 상이지만 모양상이라는 뜻도 있겠습니다. 양상, 또는 이런 양태를 보이다, 뭐, 양태, 그래, 모습태, 그래, 어떤 뭐, 모습이라든지 뭐, 어떤 형편이라든지 이게 양태 되겠습니다. 그래, 양상, 양태. 그리고 또 이제 뭐 각양각색, 그래, 각인각색도 있듯이 그래, 각양각색도 있겠습니다. 각양, 그 다음에 각색, 이런 식으로, 그래, 각각의 모양에 각각의 빛깔, 그래, 각양각색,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자, 서로 다른 각각의 여러 모양과 빛깔, 그래, 각양각색. 그리고 또 이제 흥선, 흥선대원군 그 시절 조금 앞에 보면은 우리나라에 이제 그 서양 배들이 막 이렇게 출몰 해가지고 뭐 통상하자고 하겠습니다. 그게 이양선 되겠습니다. 달을 이, 그래, 달을 이 모양 양, 그다음 배선자 해가지고 그래, 이양선이 출몰하다, 이렇게도 이제 하겠습니다. 이양선. 그러고 이제 그래 보통 이제 뭐 제품 같은 거 선전에 보면은 이 제품의 사양은 이런 이런 점에서 뛰어납니다. 이런 거 많이 들어봤습니다. 예를 들자면 뭐 예문에 그 사진에 어, 제품 설명서에는 해당 제품의 사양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 사양 이런 이런 말들이 무슨 뜻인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한자에 이제 그래 이렇게 이제 뭐 벼슬 사, 숨길 사 이렇게 해서 이제 사양 이렇게 이제 뜻이 나와 있네요. 그래 사양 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물품을 만들 때 필요한 설계 규정이나 제조 방법, 이게 이제 사양 이런 게 되겠군요. 그래 하여튼 제품 선정할 때 사양 이런 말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 이제야 이제 알았습니다. 아, 그래 뭐 설계 규정이나 제조 방법 같은 거 이런 게 이제 사양이군요. 자, 그럼 모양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